태산병원 흉부외과 최석한입니다. 박태수! 지금 이대로 오다간 사망이야. 같이 가자. 태산병원 흉부외과 최석한입니다. 오늘 수술은 좌심실 보조장치를 단 후보자의 심장을 공여자의 심장으로 교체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수술 시간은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술이 끝나고 회복이 순조롭게 이루어진다면 퇴원은 한 달 후, 향후 정치활동은 석 달 후면 가능할 것입니다. 한민식 후보 심장이식 이사장이 나한테 맡겼다.
교수님.
같이 가자. 다 왔어. 이 수술만 성공하면 다 끝나는 거야. 잘 들어, 태수야. 지금이라도 당장 그 심장 가지고 돌아와라. 박태수!
아, 역시 아직 감을 잃지 않았어.
교수님, 그거 에올타 같은데요?
뭐? 네가 뭘 한다 그래?
황 교수님께 연락해주세요. 빨리요.
네.
아무래도 아까 수술이 잘못된 것 같습니다.
뭐?
지금이라도 다시 열어서.
나 흉부외과 교수 황진철이야. 네가 뭔데 다시 열어라 말라야.
지금 당장 에코 확인하고 다시 열어야 됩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닥쳐 이 새끼야. 잘 들어. 수술은 문제 없었어. 알겠어?
지금 이 수술 영상이 지워지고 없어서 박태수 선생 한 사람의 주장만으로는 집도의 과실을 입증할 수 없어요.
수술 영상 있습니다. 뭐?
Triple A 맞지? 내 이래 큰 거는 처음 본다.
없어, 수술할 사람이. 교수님들 지금 다 수술 중이야.
한 명도? 그 황진철 교수님 계시잖아.
어머니가 triple A impending rupture입니다.
자네가 비록 내 등에 칼을 꽂았지만 어머니 살리고 봐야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수술은 3개월 후로 잡아.
제가 잠시 미쳤었나 봅니다. 응급 환자를 못 받는다고요?
뭐 왜 좀 안 되겠습니까? 예, 예. 아,
얼마 전에 누가 명함 주고 갔는데?
태산병원?
얼마나 걸리겠습니까?
2시간 반, 아니, 2시간 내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오세요.
여보세요.
예, 지금 CT 보고 있는데 이미 rupture 돼서 복강 내 피가 새고 있네요.
그건 못 봤는데.
배가 부풀고 있지 않습니까?
꼭 살려만 주십시오.
지금 이대로 오다간 사망이야.
무슨 일이 있어도 살아서 갈 겁니다.
기다리겠네.
엄마! 엄마! 내 말 들려? 엄마! 엄마! 엄마!
원장님, 여기는 어쩐 일로?
응급수술 좀 해주셔야겠습니다.
아, 초응급 환자가 곧 도착합니다.
본 병원에 응급 환자가 발생하면 먼저 수술해야 하지 않을까요?
죄송합니다.
부탁을 하는 걸로 들립니까? 최숙한 교수.
원내 응급 환자가 생겼어.
그게 지금 무슨 소리예요? 우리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기다리겠다며!
미안하네.
손대지 마! 안 된다고! 되지 마! 안 되지 마! 예, 미안해. 엄마 죽으면 다 손대지 마! 우리 엄마 죽으면 니들 다 죽어. 어? 쌤! 그만 내려요, 진짜. 쌤! 쌤! 아, 교수님! 교수님! 제가 엄마 좀 살려주세요, 교수님! 쌤, 잠깐만요! 니들이 의사야! 그러고도 의사야!